I can do it, you can do it, we can do it.
1995년 을지로.
생산관리 3부 이자영입니다.
1.87로 나누면 173.7967.
니들 왜 여자들이 집에서 밥하다 말고 일을 시작했는지 그 history를 알아? 싸니까. 말 잘 듣고 청소도 잘하고.
보면 애가 아주 X세대야.
대학 안 나와도 X세대 할 수 있는 거야?
됐고 3달 안에 토익 600을 어떻게 넘냐?
떼죽음 당한 물고기들을 목격한 자영.
내가 분명히 봤는데 배는 콸콸콸 나왔는데.
칼칼칼 되려면
보람이 간장 한 숟가락을 맥주잔에 붓는다.
누군가 조작을 했단 얘긴데.
누가?
최동수 대리, 홍수철 과장, 안기창 부장, 빌리박 사장, 오태영 상무, 봉현철 부장, 반은경 부장, 오순철 회장.
아, 그러니까 누구냐고.
회사가 수상하다.
뭔가 큰일이 터질 건데.
회사와 맞짱 뜨는 용감한 친구들이 온다.
사람이 칼을 뽑았으면 답이 없이라도 깎아야 될 거 아니야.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건 다이너마이트야.
자영역 고아성, 유나역 이솜, 보람역 박혜수. 가치봄 영화 삼진그룹 영어토익반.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